안녕하세요. 길토익 길지연입니다. 오늘 삼월 삼십일 시험 대비 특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이 다섯 문제, 파트 오 총 열 문제를 준비를 했고요. 에이씨는 저랑 같이 듣기를 하면서 들어보시면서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아이씨는 미리 문제지를 다운받아가지고 미리 문제 풀고 저랑 같이 풀이 영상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다섯 문제입니다. A, B, C 중에서 동그라미, 세모, X 하시면서 한번 해보시고요. 정답을 고르려고 하지 말고 뭐 한다? 오답을 제끼시면서, 오답을 제끼시면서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일 번부터 듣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Number one.
Do you want the desserts delivered or would you rather pick them up?
A.
Three donuts and a cup of coffee, please.
B.
No, it was supposed to arrive last week. C. I will stop by the store on my way to the office.
답 나왔을까요? 답은, 답은 뭐가 맞겠습니까? 오답 제끼면 C가 나오죠. 자, 듣기 다시 들어가 볼게요. 거기에서
Do you want the desserts delivered?
지금요, 너는 디저트를 배송하길 원하니?
Do you want the desserts delivered or would you rather pick them up?
배송하길 원하니? 우리 pick up 하면 뜻 뭐라고요? 가지러 가다라고 해석을 하죠. 아니면 니네 가지러 가는 게 낫겠니? 배송을 받을까? 아니면 가지러 갈래? 자, 그러면 A 들어볼까요?
Three donuts.
바로 제끼겠죠. 세 가지의 도너츠 바로 앞에서 제껴주고 요거는 사실 앞쪽에 다시 들어보세요.
It was supposed to arrive. No.
저는 no에서 바로 제끼거든요. 이 or이 나왔으면 요거 이름 무슨 의문문이다? 선택 의문문이잖아요. 이거 할래? 저거 할래? 근데 아니요. 어, 이 자체가 안 되겠죠. 웬만하면 선택 의문문은 yes, no가 구십 퍼센트 오답입니다. 그래서 바로 제껴내시고 C.
I will stop by the store on my
우리 stop by 뜻 뭐다? 들르다죠. 그래서 내가 나중에 사무실에 가는 길에 가게 들려가지고 가지고 올게. 요거겠죠. 그래서 정답 C였습니다.
I will stop by the store on my way to the office.
이거를 못 고르잖아요. 그러니까 A, B를 날리고 아, C인가 보네. 이렇게 A, B를 제끼고 C인가 보네 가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듣기 가겠습니다.
Number two. Are you going to sign up for the online course about management? A.
I am attending the seminar this Wednesday.
B.
You need full receipts for the reimbursement.
C.
I'll decide after I read the curriculum.
답 나왔나요? 자, 우리 이 번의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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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죠. 자, 거기에 스크립트 볼게요.
Are you going to sign up for the online?
우리 sign up for이라고 하면 뜻 뭐다? 등록하다, 신청하다라고 해석을 하죠. 그래서 너네 온라인 수업력 경영에 관련한 거 수업 신청을 할 거니? 그러면 하나 안 하나 답이 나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 안 하나 답이 나와줘야 돼요.
I am attending the seminar this Wednesday.
나는 수요일 날에 세미나에 참가를 할 거다. 이거는 아예 생뚱맞죠? 지금 요거는 온라인 수업 얘기했는데 세미나에 지금 갈 거다. 바로 제껴내시고
You need full receipts for the reimbursement.
너는 전체에 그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지금 환급을 받기 위해서. Reimbursement 하면 또 뭐라고요?
환급을 받기 위해서, 보상을 받기 위해서. 아니죠. 제껴내시고
I'll decide after I read the curriculum.
내가 커리큘럼, 그 계획서를 한번 보고 갈지 말지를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일단 보고 나 정하려고요. 아직 잘 모르겠다 요거죠. 그래서 정답은 C였습니다. 이제 삼 번 듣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겠습니다.
Number three.
Do you want to watch a movie at the Mammut Mall tomorrow?
A.
I really enjoyed reading it yesterday.
B.
Does it have a cinema too?
C.
The food section is right next to aisle five.
답 나왔나요? 여기에서 답은 뭐가 맞겠습니까? 오답 제끼면 B가 나오죠. 자, 거기 스크립트 다시 봐볼게요. 뭐라고 했냐면
Do you want to watch a movie at the Mammut Mall tomorrow?
모레, 모레 영화를 보길 원하니? 그러면 보고 싶니? 안 보고 싶니? 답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Do you want to watch a movie at the Do you want to watch a movie?
Movie. 영화 보길 원하니?
I really enjoyed reading it yesterday.
Reading 안 맞죠? 나는 어제 읽었던 거 지금 즐거웠었다. 제끼시고
Does it have a cinema too?
어, 거기 영화관 있나요? 요거죠. 거기에도 영화관이 있어요? 그거죠. 그래서 그럼 볼까? 거기 영화관 있어요? 정답.
The food section is right next to aisle five.
바로 제끼겠죠. 음식 코너가 aisle 뜻 뭐라고요? 통로 오 번 바로 옆에 있다. 내용 안 맞죠? 지금 영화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껴내시고 정답 B였어요. 이제 사 번 한번 듣기 들어가겠습니다. 가볼게요.
Number four.
I can't get that box on the bookshelf.
A.
I will clean the shelf first.
B.
There's a small ladder over there.
C.
Let's buy a new box then.
자, 이거는 여러분들 딱 하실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스크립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단 정답 뭐라고요? B인데 이거를 하실 때 보기에 있는 단어랑 그 다음 문장에 나오는 단어들 있죠. 이런 거 나왔었을 때 똑같은 단어가 보기에 나와주면 오답입니다. 거의 다 오답이에요. 그래서 문제에 나왔던 똑같은 단어나 아니면 비슷한 단어 있죠. 비슷한 단어나 아니면 여기에서 연상시킨 단어들 있죠. 커피 어디서 샀어요? 이랬을 때 갑자기 웨이터가 잘생겼네. 내용이 생뚱맞으면서 커피랑 웨이터 연관시킨 단어를 일부러 그럴듯하게 내놓는 거죠. 그리고 내용이 아예 생뚱맞은 거. 그래서 여기에서 문제에 나왔던 똑같은 단어가 나오든가 아니면 비슷한 단어 있죠. 발음이 비슷하게 커피, 커피 이런 거 내놓든가 연관시킨 단어 아니면 내용이 생뚱맞은 거를 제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내용 보실까요? Bookshelf에서 책꽂이에 있는 그 선반에 박스가 안 닿이네. 지금 손이 안 닿이네. 닿을 수가 없네. 이랬단 말이에요. A는 shelf 단어 반복을 했죠.
I will clean the shelf first.
그래서 내가 선반부터 청소를 할게요. 탈락 시켜주고 B에
There's a small ladder over there.
저쪽에 보면 ladder 뭐가 있다고요? 사다리가 작은 게 있다. 그래서 그거 써라 요거겠죠. 그래서 정답 B 나왔고요. C는
Let's buy a new box then.
어, 그렇다면 새 박스를 사자 아니죠. 그래서 박스 박스 단어 반복했죠. 제껴내시고 정답 B였습니다. 이제 오 번 한번 듣기 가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Number five.
How was your last week's trip to Ottawa?
A.
He said it was nice.
B.
They left a few minutes ago.
C.
I really enjoyed the food there.
답 나왔나요? 요거는 답이 뭐다? C죠. 자, 거기에 앞대가리 들어볼게요.
How was your last week's trip to Ottawa?
이것만 들었어도 답 나오잖아요.
How was your last week's trip to Ottawa?
지난주에 출장 어땠어요? 그러면 좋았나 안 좋았나 답 나와주시면 되고요. How was라는 것도 잘 나오지만 How do you like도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 어땠어? 지금 해석을 하는 거죠. 어땠어? 자, 그러면 좋나 안 좋나 답 나와줘야 돼요.
He said it was.
He 바로 제끼겠죠. 문제 가리킨 거 없었잖아요. 바로 날아가고.
They left a few minutes ago.
몇 분 전에 걔들이 떠났다. They 가리킨 거 없었고.
I really enjoyed the food there.
대, 뜻 뭐라고요? 거기에 음식요, 정말로요, 자기는 좋았다. 정말로 즐거웠었다. 그러니까 좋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정답 C였습니다. Their 영국식 발음이 되거나 호주식 발음 되면 발음 뭐가 된다? 대. 대 된다 같이 보셔야 돼요.
I really enjoyed the food there.
그죠? 그래서 정답 C였습니다. 자, 그 뒤에 넘어가 볼게요. 알씨입니다. 알씨는 미리 문제지를 다운받고 문제 미리 풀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속도를 붙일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자, 우리 일 번부터 보실게요. 일 번에 safety부터 뒤에 문장 끝까지 다 형광 쳐보실까요? 이거는 해석 문제인데 A, B, C, D 단어 뜻을 알고 있어야지 내용을 보면서 바로바로 제끼면서 답을 찾겠죠. A, restrict 하면 뜻 뭐라고요? 제한되다. B에 추천되다. 그 다음 C는 뜻 뭐라고요? 공헌하다, 헌신하다 해석이 되죠. 그 다음 D의 assemble 뜻 뭐라고요? 조립하다, 모으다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앞에 prevent accident 잘 봐야죠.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안전장치를 지금 뭐예요? 이 보호 목적으로 뭐 한다? 이거를 쓰는 거를 추천한다가 되셔야겠죠. 정답 바로 뭐 써주신다? B 답이었습니다. 이 번 보실게요. 이 번에 B, 삐리리부터 users까지 쫙 다 형광 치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to는 지금 여기에서 to는 사용자들에게라는 전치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웹사이트는 사용자들에게 이용이 불가능하다가 되셔야겠죠. 그러면 정답 바로 뭐가 맞다? B 답이었습니다. A는요, 반환할 수 있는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이용할 수 있는으로 해석을 하겠죠. 이용할 수 있는. 그 다음 C는 뜻 뭐라고요? 갱신할 수 있는으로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 D는 뜻 뭐다? 기분 좋은이란 뜻이야. 기분 좋은. 그래서 보통 요게 또 토익으로 잘 나오는 게 기분 좋은 위치에, 좋은 자리에 위치되어 있다 해서 요것도 예전 시험 출제한 적이 있는데 뜻을 몰라가지고 많이 틀렸었습니다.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 그럴 때 뭐라고요? Agreeably located 해서 시험 출제된 적이 있어요. 참고해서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당연히 redesign 하는 동안에는 이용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용할 수가 없다 해서 정답 바로 뭐다? B였습니다. 삼 번 넘어가 보실게요. 빈칸에서부터 visitor 쫙 다 형광 치시고 그러면 여기에 방문자들을 뭐 한다? 끌어 모은다가 되시면 되겠죠. 정답은 바로 뭐다? B였습니다. A는 들어가다 해가지고 앞뒤 보고 여러분들 A를 또 한 학생들이 있을 건데 주어가 visitors가 돼야죠. 방문자들이 들어가 줘야죠. 그래서 이거 탈락. 그 다음 C에 request 하면 요청하다죠. 그 다음 D는 보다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정답 B였습니다. 사 번 넘어가 보실게요. 사 번에 the cost 삐리리리 형광 쳐보실까요? 우리 앞에 while이라는 게 접속사라서 앞에 문장이 나왔죠. 뒤에도 문장이 나와주겠지. 그러면 주어 나와주고 빈칸 동사 자리인데 일단 씨디는 동사가 아니죠. 단수 주어가 나왔으면 동사에는 뭐를 써주신다? S가 들어가줘야죠. 그래서 정답 바로 뭐요? B. 두 번째 거 답이었습니다. 일 초 문제예요. 자, 이제 오 번 봐보실까요? Deal with부터 뒤에 여기에서 conservation이랑까지 쫙 다 형광 치시고 이 보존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독점적으로 다룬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Deal with 보고 A, B, C, D 보고 딱 독점적으로라는 단어 뭐 쓰시면 되겠습니까? 답은 A였죠. 이게 뜻이 뭐라고요? 독점적으로. 그 다음 B는 내부적으로라고 해석이 되죠. 그 다음 C는 점차 늘어난다, 증가한다 이럴 때 쓰는 거고 D는 전통적으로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독점적으로 이것들을 다룬다 해서 정답은 A였습니다. 육 번 보실게요. 육 번에 삐리리부터 뒤에 ten hours 쫙 다 형광 치시고 그러면 이 배터리 자체는 열 시간을 뭐 한다? 지속한다가 되시면 되겠죠. 지속하다라는 게 자동사, 혼자 쓰고 땡 끝날 수 있는 자동사입니다. 그러면 정답 바로 뭐가 맞겠습니까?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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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였죠. A. transport 하면 운송하다, B는 보내다라고 해석이 되고 D는 consist 뜻 뭐라고요? 구성하다인데 보통 전치사 뭐랑 같이 씁니까? Of랑 쓰죠. 다시 뭐라고요? consist of. 다시 뭐다? consist of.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보실게요. The plan이 주어고요. 동사가 지금 여기 나와져 있죠. 문장 구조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가 있고 사이는 꾸며주는 자리죠. 그러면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형용사도 있지만 뭐가 있습니까? 분사가 있겠죠. 분사는 보기 지금 비디가 있네요. 그러면 요 매니저에 의해서 뭐예요? 제안된 계획은 이래 돼줘야 되죠. 정답 바로 뭐 써주신다? D. 네 번째 거 답 되겠습니다. 팔 번 보실게요. 팔 번에 find 삐리리리 형광 치시고요. 그러면 you가 주어고 빈칸이 지금 목적어 자리인데 여기에서 당연히 그를 발견을 하겠죠. 정답은 그러면 뭐가 맞다? B. 답 되겠습니다. 만약에 A, himself를 쓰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게 목적어 자리에 이 자리에 쓸 수는 있어요. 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답이 되려면 앞에 주어가 똑같이 뭐여야 된다? he로 나왔을 때, he로 나왔을 때 himself가 가능해요. 주어랑 같으면, 주어랑 같으면 self가 된다. 이렇게 같이 기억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자신을 소개해 볼게 할 때 I introduce 다음에 me를 씁니까? myself를 씁니까? 뭐 써주는데요? myself죠. 그래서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면 뭘로 바꿔준다? self로 바꿔준다. 이렇게 참고해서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himself가 답되려면 주어도 똑같이 뭐여야 된다? he여야 돼요. he. 이것도 목적어 자리 가능하다. 참고해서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구 번 가보실까요? 삐리리부터요. 뒤에 콤마까지 쫙 다 형광펜 일 초 문제 되겠습니다. 뒤를 봤더니 단어 나왔어요? 문장 나왔습니까? 문장이죠. 여러분들 단어를 연결했으면 이 자리는 무슨 사 자리다? in, at, about, for 이런 뭐야? 전치사 자리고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을 연결했으면 이 자리 무슨 사 자리다? 접속사 자리 되겠죠. 그 다음 빈칸하고 콤마 끝났으면 무슨 사다? 부사였습니다. 그러면 문장 연결했으니까 요 자리 접속사 자리 되겠고요. 그러면 거기에 A 부사죠. 뜻은 뭐다? 그렇지 않다면이라는 뜻이고요. 부사란 거 따로 외워줘야 되겠죠. 그 다음 B도 부사입니다. 뜻은 뭐가 된다? 대신에 부사란 걸 따로 외워줘야 되겠죠. C에 이것도 부사죠. 뜻은 뭐가 된다? 그러므로, 따라서. 그래서 정답 바로 뭐다? D. 지금 해석이 필요가 없죠. 딱 보고 아 문장, 접속사 자리 A, B, C 제끼고 바로 D 이렇게 찾아내시면 돼요. 그래서 unless라고 하면 접속사로, 접속사로 뜻은 뭐라고요? 뭐뭐가 아니라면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D. 네 번째 거 답이었습니다. 십 번 보실게요. 십 번에 by 삐리리부터 뒤에 쫙 다 형광 치시고 뒤를 보니까 단어 나왔어요? 문장 나왔습니까? 문장 나왔죠? 그러면 이 자리는 무슨 사자리다? 접속사 자리 되겠죠? 그러면 거기에 A, B를 제껴주시고 C, D가 접속사인데, 접속사인데 여러분들 뒤를 잘 보세요. quickly 써놨죠? 그러면 여기에 so가 만약에 접속사로 쓰면 그냥 주어 동사 문장으로 그냥 짝짝짝 나와줘야 돼요. 근데 quickly라는 부사가 나와주고 주어 동사 이런 형태를 쓰는 거는 누가 정답? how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빠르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만족했다. 이건 거죠. 우리 how라는 거는 이게 두 가지 형태로 쓸 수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냥 일반적인 주어 동사 형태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니면 지금 거 나온 것처럼 how 나와주고 형용사나 부사 나와주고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도 잘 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로 쓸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빨리 해석하는 거죠. 뭐라고요? 얼마나 빨리. 그래서 정답 바로 뭐 써주신다? C. 요거 답 되겠습니다. 자, 요까지 다 됐고요. 파트 오 다 맞추신 분? 오케이. 잘하셨고 한 개 틀리신 분? 오케이. 오늘 적중 특강 약간 난이도는 조금 있었습니다. 어휘랑 문법 부분 좀 난이도가 있었죠. 그래서 구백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솔직히 다 맞췄으면 좋겠고 팔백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한두 개 정도 틀렸으면 좋겠고 칠백 목표 하는 학생들은 한 세 개 정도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육백 목표 학생들은 한 네 개나 다섯 개 틀리면 참 좋겠지만 일단 오늘 모르시는 거 시험 치기 전에 한번 쫙 훑어주시고 품사 외워주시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랑은 다음 또 적중 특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